변호사라는 직업이 그 뭐 대단하다는 게 아니고, 제가 처음에 이제 법조인이 된다고 생각했을 때 그때 제가 혼자 했던 생각은 아니고, 여러분 조영래 변호사라고 혹시 아세요? 조영래 변호사라고 모르는 분 계시면 좀 알아도 위인이야, 위인. 예. 현대사의 위인. 자, 그 조영래 변호사라는 분이 계시는데 그 변호사님이 여러분 혹시 그런 얘기 들어봤어요? 옛날 얘기인데 뭐 부천경찰서 성고문 사건과 관련한 변론을 하셨던 인권 변호사님이시고 그리 오랜 기간 변호사 생활을 하신 게 아닌데 굉장히 위인으로 추앙받는 삶을 살다가 불꽃처럼 태우고 폐암으로 이른 나이에 요절을 하셨지. 근데 그분이 이제 옛날에 사법연수원 연수생 시절에 자기 일기장에 적어놓은 얘기가 있대요. 내가 그때 검사 15 할 시절인데 내가 조금이라도 아니 그분이 어떤 분이냐면, 이게 길게 하면 안 되는데, 네. <laughs> 자, 그분이 어떤 분이냐면 서울법대 수석 입학, 사법시험 수석 합격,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이런 분이야. 근데 자기의 삶을 인권 변호사의 삶에다가 넣겠다고 했던 분이야. 벌써 여기서부터 와씨, 나 같은 범인이 할 수 있는 생각은 아니다. 약간 이런 느낌이 들죠. 예. 그래서 저도 이제 뭐 당연히 그런 건 아니지만 그분의 그런 레벨에 미치진 못하지만 발치에라도 가려고 그분의 이야기를 보면서 이렇게 했던 생각이 있는데, 그분이 일기장에 쓴 말이 그런 말이 있대요. 내가 조금이라도 무엇을 가진 자의 입장에서 다른 사람에게 위압감을 느끼게 하거나 다른 사람이 내가 쉽게 이렇게 편하게 말하면 안 해줄 일을 하게 만든다거나 이런 일을 조금이라도 버리지 않도록, 그렇게 하지 않도록 하는 삶을 살 수만 있다면 내가 잘 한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대. 그러면서 그런 내용이 일기에 적혀 있다는 거야. 되게 울림 있잖아요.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생각을 하면서 법조인이 되려고 했고, 실제로 그걸 지키려고 많이 노력을 했다고 생각해요. 뭐 완벽하지 못하지만. 그래서 그 변호사라는 그런 이름이 제가 밖에서 제가 변호사입니다 라고 말해본 적은 딱 그때밖에 없어. 부동산 임대차 계약 체결할 때. 예.
좀 약간 깐깐징어 같이 이렇게 확인을 해야 되는데 좀 약간 미안하잖아. 거래 관행상 다른 사람들은 다 이런 거 안 물어보는 걸 나도 아는데 좀 뻘쭘하니까 내가 이렇게, 아, 제가 직업병이 있어서요. 아, 사실은 허허 뭐 약간 이런 느낌으로. 예. 근데 어저께 그 얘기를 하다가 우리 이은영 선생님이랑 밥 먹으면서 그 얘기를 하다가, 아, 저는 변호사라는 말을 그때밖에 해본 적이 없는데 라고 했더니 부동산 계약할 때? 라고 이은영 변호사님이 이제, 아, 역시 <laughs> 똑같구나. 사람 사는 게 똑같구나. 예. 그런 때 말고는, 예, 진짜 뭐 해본 적이 없는데, 예. 그래요. 그냥 그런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도 경찰 생활을 하시면서 제가 늘 수사증거 시간에 그런 말을 하죠. 수사 단계에서의 피의자의 지위라는 것은 정말 규문적 수사관 그림 봤지. 위와 아래 쫙 이렇게. 야, 여러분들 그런 자리에 서는 거야. 근데 그 자리에 선다고 해서 그게 여러분들 개인의 어떤 가치를 막 이렇게 뭐 올려 이런 거 아니에요. 그냥 국가와 사회가 여러분들에게 그 일을 하려고 맡겨준 것 뿐이지. 그래서 그런 일을 하실 때 이게 다른 사람에게 정말 큰 압박, 피해 이런 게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늘 염두에 두시고 항상 친절하게. 예. 조영래 변호사님 그 일기장에 항상 친절하게 하자 이런 말이 써 있었대. 예. 항상 친절하게. 조금이라도 가진 자의 입장에서 뭔가 우월감을 드러내거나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예. 그랬으면 좋겠어. 우리 학원에서 공부하고 간 학생들은 그랬으면 좋겠어. 저는 뭐 그래요. 여기서 물론 학원에서 강의라는 게 시험 합격이 당연히 당위가 돼야지. 근데 여러분들 경찰이 될 사람이잖아요. 경찰이 될 사람들은 그렇게 너무 모든 것을 기술적으로만 생각한다 이런 태도로 임해서는 우리 사회가 좋아질 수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. 그래서 여기가 학원이지만 그래도 우리 학원에서 이렇게 공부하고 나간 학생들이 조금 더 사명감, 소명의식을 갖고 이렇게 당당하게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고, 늘 그런 점을 염두에 두면서 여러분들에게 강의가 아니라 교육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에요. 마음은. 예. 물론 시험을 염두에 안 두겠다는 말은 아니야. 그렇지만 항상 그런 교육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계속 잘 지금처럼 잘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. 고마워요. <laughs>